느껴져. 내 마음이.
대검을 사용하며 스타일리시함이 가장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9캐릭 중 maze clear 속도가 가장 빠르며 난이도도 쉬운 편에 속하다 보니 고인물들이 뉴비에게 가장 많이 추천하는 캐릭으로 유명합니다. Blow Up이라는 자buff를 통해 소울 게이지가 모자랄 일이 없어 맘 편하게 스킬 운용을 할 수 있으며 아레나 러쉬라는 피해량 증가 시너지 버프로 인해 파티에서도 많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죽어서 Blow Up이 날아가는 걸 제외하면 단점이 거의 없다시피 한 팔방 미인형 캐릭터이고 공격 범위가 훌륭해서 육성이 굉장히 편한 캐릭터니 소울워커에 입문해보고 싶으시다면 하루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내 총을 봐. 크고 아름답지 않아?
역캐였다면 아마 인기 1위였을 텐데 아쉽게도 고큐 달고 태어나서 안타까운 어윈입니다. 총 들고 있어서 원거리 캐릭터인 것 같지만 사실상 근거리 캐릭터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킬 범위가 작고 답답해서 육성이 꽤나 피곤한 편에 속합니다. 그러다 보니 흥미를 못 느끼고 소워를 접는 경우를 꽤 봤는데 허나 이 고비를 견디고 후반에 진입하게 되면 최고의 왕귀형 캐릭터가 되는데요. Take Aim이라는 버프 스킬과 승급 패시브 덕분인데 소울워커에서는 방어력 관통이 정말 중요한 스탯이기 때문입니다. 100%가 최대치인데 이 두 가지로 30%나 채울 수 있는 데다가 파티로 무려 방관 5% 버프를 주기 때문에 시너지마저 정말 좋죠. 또한 이 점을 이용하여 종결 브로치를 세팅할 때 다른 캐릭에 비해 상대적으로 싸게 맞출 수 있는 최고의 장점도 있습니다. 남캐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왕귀형 캐릭을 원한다면 어윈을 추천드립니다.
뭐 인사 정도는 해드리죠.
소울워커 내 일러 사기를 담당하고 있는 릴리입니다. 무난한 스킬 범위와 좋은 평타로 인해 평타만 써도 초중반 문제가 없을 정도로 육성이 무난한 데다가 피흡 스킬이 있어서 생존에 뛰어납니다. 포스리전의 버프를 통해 치명타 확률과 엄청난 공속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로 인해 이 공속 복맛을 본 사람은 릴리를 끊을 수 없을 만큼 중독됩니다. 더군다나 기가 막힌 타격감은 덤이고요. 다 좋고 괜찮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스킬들의 쿨 타임이 길다 보니 현재 메타인 재사용 대기 시간 44%를 맞추지 않으면 사이클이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데 이 소리는 후반에 가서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고 Enlighten이라는 브로치의 의존도가 굉장히 강한데 최소 3개, 많게는 4개까지 끼는 데다 Penetration이라는 브로치까지 같이 쓰다 보니 종결을 노린다면 꽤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다만 없으면 좀 불편할 뿐 게임을 못 해먹을 정도는 아니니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극한의 공속복맛과 찰진 타격감을 원하신다면 릴리를 추천드립니다.
모두들 같이 노는 거야.
페도 새끼들이 아니라 로리 캐릭이다 보니 다른 의미로 인기가 많은 스텔라입니다. 어차피 롤이라서 스텔라 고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말씀드려야겠죠. 스텔라는 우클릭을 통해 전투태세와 지원태세로 딜 또는 힐을 줄 수 있습니다. 어? 힐이면 서포터 캐릭인가요? 하는 생각하셨을 겁니다. 허나 여러분들이 지원태세를 쓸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공격태세에서도 힐을 어느 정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즉 스텔라는 서포터 캐릭이 아닌 엄연한 딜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베스트 템포라는 버프 스킬로 인해 파티원 공속과 이속, 소울게이지 셋 다 올려주기 때문에 시너지도 훌륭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스텔라의 최고 딜링을 자랑하는 base attack and 좌클릭 힐, 우클릭 and 소울게이지 회복인데다가 무적 시간도 굉장히 길어서 안정적으로 딜도 하고 힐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최고의 스킬입니다. 다만 단점은 베이스 어택에 모든 딜이 몰려있다 보니 은근 노잼이 될 수도 있으며 빗나가면 딜 로스가 매우 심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차피 여러분들은 제 말 하나도 안 듣고 롤이라서 키울 거니까 사랑으로 키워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저희의 힘입니다.
유저가 가장 없어서 히든 캐릭터로 불렸던 진따입니다. 카운터 어택이라는 스킬을 사용해 상대의 공격을 막고 스킬을 강화하여 때리는 컨셉입니다. 한방 한방이 묵직하고 타격감이 끝내주다 보니 손맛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육성 중엔 범위 스킬이 넓어서 메이즈 클리어에 대한 부담이 크게 없으며 스피릿 서지라는 도발 스킬을 사용하면 일반 몹들은 확 끌려와서 사냥에 유용하고 보스에게 쓰면 어그로를 잡아 안정적으로 카운터를 칠 수 있게 도와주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퓨전 아머라는 본인 무적 7초, 파티원 무적 3초라는 최고의 버프가 있다 보니 파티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만 진의 난이도는 높은 축에 속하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카운터를 치기 위해선 몹의 패턴을 거의 다 알아야 되고, 두 번째론 퓨전 아머를 잘 써주냐 못 써주냐에 따라 실력의 척도가 갈리기 때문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첫 캐릭으로 진을 했을 때 어지간하면 보스의 패턴을 알게 되고 센스가 늘다 보니 자연스레 숙련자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시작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이젠 더 참지 않겠어.
가슴에 분노 주머니를 달고 다니는 이리스입니다. 딜로는 9캐릭 중 1, 2위를 다툴 만큼 굉장히 강하며 미드 크기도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짧은 쿨 타임과 설치형 스킬로 지속딜이면 지속딜, 폭딜이면 폭딜을 우겨넣는 캐릭입니다. 우클릭에 무적 버프가 있다 보니 안정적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생존력도 어느정도 올라간다 생각합니다. 단점으론 공속이 너무 느려 초반 육성 구간에서 많이 답답함이 있습니다. 이 점 때문인지 미드도 크고 딜도 굉장히 센데 유저가 진따 마냥 적습니다. 하지만 어윈처럼 왕귀형 느낌이라 초반만 잘 버티면 사실상 단점이 거의 없어지는 최강 캐릭이 될 테니 힘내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모두 같이 가자.
핑첸, 고양이, 일본도, 거유로리, 씹덕들이 좋아하는 모든 것을 모아놓은 치입니다. 실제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캐릭 중에 하나입니다. 특정 스킬로 검은 피 스택을 쌓거나 터트리며 딜을 하는 구조를 지니고 있는데, 검은 피 스택을 쌓을 때 대다수의 스킬들은 소울 게이지 대신 HP를 사용하게 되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HP가 바닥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뉴비에겐 살짝 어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대신 우클릭으로 검은 피를 터트리면 피흡을 할 수 있으며 딜에 비례하다 보니 초반엔 별 느낌이 없지만 후반 가서 한번 쓰기만 해도 풀피가 되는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피흡 덕분에 후반으로 가면 꽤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포식자의 갈망과 혈전태세 버프로 인해 어윈처럼 방관 30%를 챙길 수 있어서 브로치 맞추기에 많이 유리합니다. 단점을 말하자면 첫 번째로 기존 소울워커 캐릭과는 스토리가 달라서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치이 스토리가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닌데 아무래도 기존 소워 스토리를 봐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운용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생각외로 사거리가 짧다 보니 숙련되어야 제대로 된 딜량을 낼 수 있는 데다 스킬이 살짝 복잡해서 잘 이해해야 합니다. 어차피 숙련도는 하다보면 익숙해지니까 너무 큰 겁내지 마시고 가슴이 시키는 대로 키워봅시다.
Are you ready? 해볼까?
도발 자세가 해응한 에프넬입니다. 공속, 이속을 올려주는 패시브 덕에 초반부터 빠르게 다닐 수 있고 사냥도 생각외로 괜찮아서 육성 단계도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스킬들의 타격감도 좋다 보니 개인적으로 참 매력있는 것 같습니다. 단점으론 치이처럼 스토리가 달라서 스토리충에겐 추천드리기 어렵겠네요. 그리고 장전이라는 특이한 메커니즘을 통해 운영하며 이걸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따라 딜 차이가 많이 나므로 어느 정도 숙련되어야 진가가 발휘됩니다. 뭔가 무난무난한 캐릭터인데 생각외로 약간 어렵기도 하고 그만큼 매력 넘치는 캐릭터니 한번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
플랜 B로 이행합니다. 끝내겠습니다.
진짜 뭘 먹고 자랐길래 이렇게 마음이 착한지 <clears throat> 어윈과는 다르게 진짜 원거리 캐릭터이며 아까 이리스와 같이 딜 1, 2위를 다투는 캐릭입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이 레벨 45부터 시작하는 캐릭터이고 그마저도 튜토리얼 격 퀘스트를 조금만 진행하면 바로 55렙으로 시작합니다. 더군다나 스킬들마저 사냥에 엄청 좋다 보니 만렙 찍기엔 가장 빠른 캐릭이라 생각합니다. 딜도 세고 육성도 좋지만 단점이 꽤나 명확한 캐릭터입니다. 첫 번째로 스토리 작가가 미쳐버린 건지 개 병신같이 짜놨습니다. 스킵충이 되라고 권유하고 싶을 정도네요. 두 번째로 체력이 9캐릭 중 가장 낮습니다. 원딜 캐릭이라 그런지 체력이 심하게 낮은데 그러다 보니 뉴비들이 개복치 마냥 죽어나갑니다. 세 번째로 운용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꾸준히 우클릭으로 승급 패시브를 발동시켜야 하고 대시 우클릭과 특정 스킬을 잘 써서 폭심지 관리를 해야 할 뿐더러 어우, 복잡해. 아무튼 그냥 많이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괜히 뉴비에게 절대 추천하지 않는 캐릭터 1위가 아닌 듯 싶습니다. 그래도 딜 포텐만큼은 진짜 최강 수준이니 본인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할 자신이 있으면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9캐릭 간단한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말하지 못한 부분도 꽤 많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다 말하면 이해하기도 어렵고 해서 최대한 간추렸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캐릭터는 남에게 추천받아서 하는 것보다 본인이 보고 딱 끌리는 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RPG 게임은 애정이 있어야 오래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뉴비분들 잘 선택해서 재밌게 소워 즐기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김마요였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영상과 정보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